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clears throat> 앞 강의 이제 풍화바중을 마무리했죠. 풍화바중을 끝내려다 보니까 한 40분 정도 돼버렸는데, 자, 카메라맨한테 혼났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번 강의는 좀 짧게 초시계도 켜놨으니까 자, 보도록 합시다. 자, 교재는 212페이지 가공전선로 지지물 기초의 안전율이다. 자, 여기도 시험에 자주 나오죠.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그 해설서를 읽어보니까 여기가 상당히 난해하대요. 지금 지지물이니까 철탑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우리 철탑을 세우면은 철탑 자체 하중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철탑에 가진 하중이 여러 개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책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철탑 기초는 지지물로부터 받는 인양력, 압축력, 수평력에 견딜 수 있게 안전율은 2 이상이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내용이 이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그럼 이제 철탑을 갖다 세우려면은 우리가 또 토목공사나 뭐 이런 비슷한 공사들을 해야 되는데, 우리 뭐 지금 전공이 전기지 토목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별 어려운 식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뭐 어차피 기사 수준에서 <clears throat> 자격시험을 대비하다 보니까 좀 쉽게 갈게요. 편하게. 그리고 뭐 안전율이라는 의미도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뭐 좀 말이 어려워요. 그래서 제 스타일대로 쉽게 갑니다. 자, 가공전선로 지지물 기초의 안전율 이렇게 돼 있죠. 안전율. <clears throat> 저는 이렇게 바꿉니다. 제가 전력 강의할 때도 그냥 편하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냥 자, 몇 배 정도, 자, 안전하게 또는 튼튼하게, 자, 만들었냐? 지금 그런 이야기가 만들었는가? 자, 몇 배 정도 안전하게 만들었냐? 몇 배 정도 튼튼하게 만들었냐? 그 안전율을 뭐 찾다 보니까 뭐 가정한 조건 아래에서 구조물이 파괴될 확률, 뭐 설계 조건과 같은 조건에서 파괴될 확률이 100%면 안전율이 1, 설계 조건과 2배 나쁜 조건이 되어야 파괴된다면 안전율이 2. 애매하죠? 그냥 우리는 이렇게 갑시다. 몇 배 정도 튼튼하게 만들었냐. 자, 우리가 지지물 기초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합시다. <clears throat> 우리가 여러분들 지지물을 세우려면 일단 뭐 해야 돼요? 땅을 파야 되겠죠, 땅을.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를 세워야 돼요? 자, 지지물을 세운다. 자, 이거 철탑이라고 가정하셔. 그림 그리기가 애매해서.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세워놓고 나서 흙만 덮어버리면은 지반이 약하면은 넘어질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아래쪽에다가 자, 뭐를 타설을 해야 돼요? 자, 콘크리트.
자, 콘크리트 타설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지금 여러분들 얘 이름이 지지물이죠. 그럼 이 콘크리트가 타설된 이 부분을 이 지지물의 기초라 그래, 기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다시 뭐 덮어야 돼요? 자, 흙을 덮는 이런 식이야. 그럼 제목이 지지물 기초의 안전율이니까 이 콘크리트가 타설된 이 부분을 몇 배 정도 튼튼하게 만들어 줘야 되냐, 뭐 이런 의미라고 자, 가정을 하자. 지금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가공전선로 지지물에 하중이 뭐한다? 가해지는 경우 그 하중을 받는 지지물 기초의 안전율은 자, 2 이상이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대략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자, 하중이 작용하고 있어. 하중. 물론 제가 아까 하중의 종류가 많다겠죠. 뭐 아까 인양력이냐 압축력이냐 뭐 수평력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하중이랑 싹싹을 모아서, 자, 이 하중이 자, 100kg이 작용하고 있다. 그러면 지금 이 밑에 있는 콘크리트 타설된 이 지지물 기초가 이 하중 버텨야 돼, 안 버텨야 돼요? 버텨야 되는데, 자, 90kg 버티게 해놨어. 그러면은 하중이 100인데 자, 버티는 게 얼마예요? <laughs> 90까지밖에 못 버티면 얘 넘어가 버리죠. 그러면 최소 얼마는 해야 돼요? 100kg은 버티게 해야 되지 않냐. 근데 예를 들어서 100kg만 버티게 딱 해놨다가 우리 여름에 태풍 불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또 넘어가 버리죠. 그럼 예를 들어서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자, 200kg까지 자, 버티게 만들었다면 자, 몇 배 정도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2배. 자, 이런 경우에 그냥 우리가 안전율이 얼마다? 자, 2다 이렇게 부른다. 뭐 편하게 했습니다, 제가. 물론 이제 저런 안전율에 관련해서 전문가들이 많지만 제가 뭐 저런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자, 저런 의미로 저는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시험에 물어보는 거, 자, 철탑 있죠? 지지물 기초 안전율은 뭐다? 2 이상이다. 근데 이제 가로 안에 있어, 가로 안에. 이상시 상정하중에 대한 철탑 기초라도 있죠. 자, 어디다 쓸까요? 자, 이상시 상정하중에 대한 자, 철탑 기초. 자, 여기다가 안 쓸게요. 자, 철탑의 기초. 자, 거기 보니까 1.33 이상 이렇게 돼 있네. 1.33 이상. 이것도 암기하고 계셔야 돼. 자, 우리가 별말 없는 지지물 기초 안전율 얼마다? 2 이상. 근데 이상시보다 상정하중이 가해진 상태의 철탑 기초는 자, 1. 얼마다? 33인데, 지금 여러분들 여기 이상시 상정하중 이렇게 돼 있죠? 앞으로 이상시 상정하중 나오면 이제 뭐라고 해석을 하자면 반드시 전선의 절단. 자, 전선의 절단을 자, 고려한 경우.
자, 앞으로 이상시, 그러니까 전선의 절단을 고려하지 않으면 상시 상정하중 이렇게 부른 거고, 여기서 말하는 이상시 상정하중보다 전선의 절단을 자 고려한 뭐다? 그냥 하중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뭐 해설서에도 제가 봤더니 뭐 별 내용이 없어요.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철탑의 다리 있죠, 다리. 자, 여기를 일단 파야 되지 않겠어요, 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흙만 덮으면 안 된다 했죠. 그래서 우리가 콘크리트를 여기다 어쩐다? 타설을 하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철탑 기초가 되겠죠. 이제 나중에 2차 가보면은 공사기사 실기에서 저 터파기 양을 얼마 해야 되냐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옵니다만, 자, 평상시에 여기 지금 누가 있다? 자, 애자가 달렸다 가정해보고, 자, 여기에 누가 설치가 됐어요? 전선이 설치됐다. 그러면 이쪽에서 당기는 장력, 이쪽에서 당기는 장력이 있겠죠. 대부분 이제 그 수평, 평형으로 돼 있을 거야. 그래서 우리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양쪽에서 당기는 보다 평등장력이죠, 평등장력. 근데 평등장력이 작용할 때는 문제가 안 되는데 갑자기 여기에 전선에 뭐가 절단이 일어나 버리면 한쪽에서만 당기는 뭐 장력이 생기겠네. 그럼 이 한쪽에서 당기는 장력이 그냥 100kg나 가정하면 아까 여기 철탑 기초는 얼마다? 1.33이니까 133kg 정도만 자 버텨주면은 <clears throat> 안전하겠다 뭐 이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냥 지지물 기초 안전율 얼마다? 2 이상. 그 다음에 철탑 기초는 1.33 이상. 이상시 상정하중이 뭐다? 전선의 절단을 고려한 하중이다. 일단 이렇게 알아두시고, 근데 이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 아래 내용을 해야 돼. 가공전선로 지지물에 하중이 가해지는 경우에 그 하중을 받는 지지물의 기초의 안전율은 2 이상이어야 한다. 다만 다음에 따라 시설하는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다음에 따라 시설하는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는다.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이게 무슨 말일까? 자, 그 밑에 나오는 내용이 연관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 이제 여기 봐보세요. <clears throat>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지지물을 세울 때, 자, 여기 지지물 기초 콘크리트 타설해야 되죠. 그럼 이거 타설하려면 얼마만큼 버틴가 계산해야 되지. 그럼 평상시 하중 계산해봐야 돼, 안 해봐야 돼? 해봐야지. 그래서 평상시 가해지는 하중보다는 더 잘 버티게 만들어야 되는데 문제는 <laughs> 하중 계산이 쉽지가 않다 이 말이야. 그래서 나는 내가 이 지지물을 세울 때 하중도 계산해야 되고 이거를 갖다 이길 만한 여기 콘크리트 타설을 해야 되고, 아니 나는 좀 복잡해. 나는 이런 거 안전율 고려하고 싶지 않아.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밑에 내용이 다 나와 있어. 그냥 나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더 깊게 그냥 묻고 싶어. 이런 거 고려하지 않고 그냥 난 그냥 깊이 묻어버릴래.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래서 이제 이 밑에 나오는 내용들은 이 묻히는 깊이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요. 안전율을 고려하지 않을 때. 그러면 아까 제가 이렇게 하겠죠. 지지물 기초의 안전율은 2 이상이어야 한다. 다만 다음에 따라 시설하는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적어보세요. 안전율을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의미지. 자, 다음의 경우는 안전율을 고려하지 않아도 돼. 그럼 안전율을 고려하지 않으려면 뭐가 해야 된다? 깊게 묻어야 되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묻히는 깊이에 대한 내용이 나올 거다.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자, 정리는 자, 이쪽에다가 한번 해봅시다. 이쪽에다가. 자, 책처럼 1번이라고 쓸게요. 1번. 자, 한번 읽어봅시다. <clears throat> 강관을 주체로 하는 철주 또는 철근 콘크리트니까 CP주죠. 자, CP주로서 그 전체 길이가 16m 이하, 설계하중이 얼마다? 6.8kN 이하의 것 또는 목주를 다음과 같이 시설하는 경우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방금 여러분들 길이 있죠, 길이. 자, 16m 이하. 자, 하중은 얼마나 되어 있어요? 자, 6.8kN 이하. 앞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가십시오. 자, 이 1번이 시험 볼 때 기준값이다라고 일단 알아두시오. 기준값. 자, 길이는 몇 메타? 16m 이하. 자, 하중이 6.8kN 이하. 그러니까 전주 길이가 16m 이하면서 전주 하중은 얼마다? 6.8kN인데, 여러분들 이거 6.8kN 있나요? 자, 6.8에다가 자, 10의 3승을 곱하면 뉴턴으로 바뀌죠. 그러면 이 뉴턴을 다시 뭘로? 킬로그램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9.8로 곱해요, 나눠요? 이제 나눠야지. 그럼 나누면 이 값이 한 700kg 정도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하중들을 막 뉴턴 이렇게 해버리면은 좀 체감하기가 좀 애매합니다만, 자, 앞으로 6.8kN을 700kg 이렇게 외우고 계시면 좀 더 문제 풀기가 더 수월해요. 자, 그래서 자, 길이는 16m 이하면서 자, 하중은 몇 킬로다? 700kg인 <clears throat> 이하인 것들은 묻히는 깊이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책에 보면은 자, 1번. 자, 전체 길이가 몇 메타 이하다? 15m 이하로 돼 있죠. 자, 길이가 15m 이하. 자, 15m 이하면은 땅에 묻히는 깊이를 전체 길이에 얼마다? 6분의 1. 자, 전체 길이의 자, 6분의 1만 묻으면 된다. 우리 보통 이제 얘 시험이 이렇게 나옵니다. 9m짜리가 주로 시험에 출제가 돼요. 9m짜리. 근데 9m짜리면은 15m 이하죠. 자, 몇 분의 1을 묻어라? 6분의 1을 묻어라. 1.5m 나옵니까? 자, 그러면은 9m짜리는 자, 몇 메타 이상? 1.5m 이상만 묻어주면 돼. 자, 두 번째. 자, 2번에 보니까 전체 길이가 15m 초과로 돼 있어요. 자, 길이가 15m 초과. 자, 여러분들 여기다가 조금 초점을 맞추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15m 초과는 땅에 묻히는 깊이를 얼마로 해라? 2.5m 이상 이렇게 돼 있어. 그냥 원래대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여러분들 15m 초과면은 몇 메타 말하는 거야? 지금 여기가 뭐예요? 16m 이하에서 15 이하냐 15 초과냐 이렇게 돼 있으니까 결론은 16m짜리 이야기 하겠네. 16m짜리. 그럼 여기다가 우리 아까 한 것처럼 몇을 해봐. 6분의 1하면 2.67m 나옵니까? 그럼 2.67m를 묻으란 이야기야. 그냥 2.5m 이상만 묻으면 된다는 이야기야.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얘는 얼마다? 2.5m 이상만 묻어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을 하고 계세요. 자, 1번의 경우에서 가장 많이 묻히는 깊이 얼마다? 2.5m 이상. 자, 이렇게 정리 일단 한번 하고. 자, 두 번째 이제 2번으로 한번 갑시다. 2번. 철근 콘크리트로서 그 전체 길이가 16m 초과 20m 이하. 자, 길이가 16m 초과. 자, 20m 이하. 자, 하중 나왔죠, 하중. <clears throat> 하중은 자, 똑같이 얼마입니까? 6.8 kN 이하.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 1번하고 비교를 딱 해봐요. 쟤는 길이 16m 이하, 하중은 6.8 이하였어. 근데 얘는 하중은 그대로 있는데 길이가 좀 더 어쨌습니까? 늘어났잖아, 늘어나. 그래서 공부하실 때는 이걸 이렇게 해석하세요. 길이가 자, 늘어난 경우. 자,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란 말이에요. 기준값보다 지금 현재 길이가 늘었어. 그럼 길이가 늘으면은 좀 더 어쩝니까? 묻히는 깊이가 더 늘어야 되겠죠. 자, 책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설계하중이 6.8kN 이하의 것을 논이나 그 밖에 지반이 연약한 곳 이외에 그 묻히는 깊이를 2.8m 이상으로 시설해라. 이렇게 돼 있네. 자, 몇 메타 이상으로 시설한다? 자, 2.8m 이상이다.
여러분들 이거를 좀 다르게 써볼게요. 2.8m. 일단은 기억은 이걸 하고 계셔요. 여러분들 2.8m면은 여기 봐보세요. 1번에서 가장 많이 묻히는 깊이 아까 얼마였죠? 2.5m야. 근데 얘는 2.8m죠. 몇 센치 가산한 거야? 30cm. 자, 2.5m에다가 자, 30cm 가산. 자, 저는 말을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지만 여러분들은 자, 뭐를 보라? 2.8m 길이가 늘어나면 자, 3번. 자, 3번을 봐보니까 철근 콘크리트로서 전체 길이가 자, 길이 14m 이상. 자, 20m 이하. 근데 여기까지 보면 제가 아까 16m 이하였죠. 근데 여기 얼마입니까? 20m 이하면은 길이도 살짝 더 늘어났죠. 자, 그 다음 설계하중이 자, 6.8kN. 자, 초과야, 초과. 자, 초과해서 얼마까지입니까? 9.8kN 이하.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까지 하중이 자, 6.8 이하가 주로였죠. 여기는 얼마까지 늘었나요? 자, 그러면 저는 이 경우는 이렇게 할게요, 그냥. 자, 길이도 늘어나고 하중도 늘어났어. 하중이 늘어난 경우. 여러분들도 책을 보시면 그러겠지만 참 설비 기준이 말이 어렵죠. 어려워. 좀 이렇게 쉽게 말을 좀 바꾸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해봅니다. 쉽게 쉽게. 좀 생략을 생각해버리고. 여러분들 제가 아까 6.8이면은 자, 몇 킬로죠? 700kg. 9.8이면 이거 1000kg예요. 1000kg. 이거 외우고 계세요. 그래야지 문제 풀기가 더 좋다. 그럼 이렇게 길이나 하중이 늘어나게 되면 자, 얼마나 우리가 해야 되는지 자, 책을 봅시다. 자, 하중이 6.8kN 초과 9.8kN 이하의 것을 논이나 그 밖에 지반이 연약한 곳 이외에 시설하는 경우 그 묻히는 깊이를 위 1의 동그라미 1번, 2번에 의한 기준보다 30cm를 가산하여 시설하는 경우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말이야. 여기 봐봐요. 아까 위 1번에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보다 몇 cm 가산해라? 30cm. 근데 시험에서 얘 물어본 적이 없어요. 얘 가지고 할게. 그럼 아까 여기서 가장 많이 묻히는 깊이 얼마예요? 2.5m인데 얼마 가산한다? 30cm 가산. 자, 2.5m에다가 자, 30cm를 자, 가산을 해서 가산. 여러분들 얘하고 똑같네요. 결론은 몇 메타야? 2.8m 이상 묻어라. 지금 그런 이야기네.
그러면 뭐 묻히는 깊이에 관련되는 내용들은 다 끝나지 않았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합시다. 우리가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정리를, 아니다, 여기 먼저 합시다. <laughs> 마음이 급합니다. 갈수록 카메라맨이 무서워서 자, 수업도 잘해줘야 되고 엄한 데 쳐다보면 뭐라 했었고 시간 늘어지면 늘어졌다고 이야기하고. 자, 우리 아들이 이제 수능 끝나면은 카메라맨으로 고용할까 싶습니다. 자, <laughs> 말을 들을까요? 수능 끝나면. 자, 여기 봐보세요. 여기 보니까 우리 묻히는 깊이 기준이, 자, 길이는 16m 이하, 자, 하중은 6.8이니까 700kg 이하는, 자, 두 가지로 쪼갠다. 15m 이하인지 15m 초과인지. 그래서 15m 이하면은 전체 길이의 6분의 1만 묻어라. 그래서 주로 시험에 나오는 게 9m다. 6분의 1 하면은 1.5m 이상 답을 찾고, 그 다음에 이제 15m를 초과하게 되면은 아까 계산을 하면 이렇게 나오지만 굳이 이렇게 2.67m 묻을 게 아니라 얼마만 묻어라? 2.5m 이상만 묻어봐라. 그 다음에 이제 제 기준을 딱 비교를 해가지고 길이가 좀 늘어났다든지 길이나 좀 하중이 늘어났다 이런 느낌이 오면 제 2.5m보다 30cm를 가산해서 무조건 몇 메타 묻어라. 2.8m 이렇게 딱 정리하면은 제가 봤을 때 시험 보는데 별 지장이 없어요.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이번 강의를 두 개를 찍으려고 했더니 벌써 또 20분이에요. 자, <laughs> 지지물 기초 안전율만 찍고 또 끊었다가 가야 되겠습니다. 자, 1번. <clears throat> 가공전설로 지지물의 하중이 가해지는 경우 그 하중을 받는 지지물 기초의 뭐다? 안전율. 그러면 2 이상. 답이 4번. 철도 강도 계산, 철탑의 강도 계산에 사용하는, 자, 이상시 상정하중. 이게 지금 전선의 절단이라겠죠. 철탑의 기초에 대한 안전율 얼마다? 1.33 이상. 이렇게 두 개 비교하고 계셔야 돼. 3번. 가공전설로 지지물로서 길이가 몇 메타입니까? 9m. 밑줄 그어서 봐요. 설계 하중은 6.8kN 이하인 CP주를 시설할 때 묻히는 깊이는 몇 메타 이상으로 해야 되냐. 우리 아까 여러분들 지금 9m에다가 하중이 6.8이면은 길이 16m 이하죠. 그러면 16m 이하에서는 15 이하인지 15 초과인지 나눴는데 9m는 15 이하니까 6분의 1만 보더라. 그래서 1.5m가 답이다. 자, 전체 길이가 몇 메타죠? 18. 밑줄 그어서 봐요. 기준이 아까 16m지. 그럼 18m란 말은 뭔 말이야? 길이가 늘어난 경우 이렇게 써보시라냐. 길이가. 뒤에 하중은 얼마입니까? 6.8로 그대로 있어요. CP주를 지반이 튼튼한 곳 시설하라고 한다. 기초안전율을 고려하지 않기 위해서는 묻히는 깊이를 몇 메타 이상으로 해야 되냐. 이거 무조건 아까 뭐라 했어요? 길이가 늘어났다, 하중 늘어났다. 그럼 무조건 답이 2.8 이렇게 뭐라 했으니까 답은 2번으로 보시는 거야.
자, 길이가 15m. 자, 길이는 지금 뭐 비슷합니다만 철근 콘크리트의 설계 하중이 얼마예요? 9.8이야. 9.8. 그다음 밑줄 1000kg죠. 그러면 6.8 초과했으니까 하중이 늘어났네. 그러면 길이가 늘든 하중이 늘든 무조건 몇 메타? 2.8m 이상. 4번. 자, 설계 하중이 9.8kN 또 나왔네. 그러면 9.8이면은 여기도 1000kg죠. 그러면 하중이 늘어났다. 얼마다? 2.8m 이상이다. 자, 7번. 설계 하중이 900kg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아까 여러분들 6.8kN이 뭐야? 700kg인데 700kg 초과했으니까 아, 여기도 하중이 늘어난 경우네, 이렇게 봐야 되겠네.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의 길이가 16m라고 한다. 이 지지물을 지반이 연약한 곳 이외의 곳에서 안전율을 고려하지 않고 시설하려고 하면 땅에 묻히는 깊이는 몇 메타 이상으로 해야 되냐? 아무튼 길이든 하중이든 늘어나면 답은 다 2.8로 가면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별로 문제 어렵진 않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 기준을 먼저 잡아놓고 느낌이 아, 좀 이렇게 길이나 하중 늘었다 그러면은 30cm 가산한 2.8이 답이다. 그 다음에 여기 안전율 두 개 꼭 외웁니다. 자, 지지물 기초 안전율 2 이상. 자, 이상치 상정하지 않은 철탑 기초 얼마다? 1.33 이상. 그리고 제가 우리 지금 안전율이 나옵니다만 우리 지금 요 3장에서는 안전율이 막 쏟아져요. 쏟아져. 다음에 딱 한 번에 정리를 제가 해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잠시 끊어 가겠습니다. 끊어서 자, 지선하고 유도장애 쪽으로 한번 넘어갑니다. 자, 감사합니다.